네, 지금 시각이 8시 22분 지나고 있는데요. 매주 화요일 이 시간에 함께하는 코너죠. 이혁의 필통통신, 청소년들의 눈높이로 우리 사회의 다양한 문제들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청소년신문 필통의 이혁 대표 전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을 통해서 매주 우리 청소년들의 생각 간접적으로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오늘 어떤 얘기 나눠볼까요?
네. 스마트폰 쓰시죠?
네, 쓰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전에 TV 예능 프로에서 폰 없이 생활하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한 것을 본 적이 있는데요.
네.
만약에 스마트폰 없이 생활하신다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아, 글쎄 저는 좀 많이 답답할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너무 익숙해져서요.
예.
좀 불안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laughs> 예.
예, 저도 어느새 그렇게 돼버린 것 같은데요.
네.
폰이 당장 곁에 없으면 이리저리 찾게 되는, 어쩌면 현대인들은 자신도 모르게 스마트폰에 중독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사용에 대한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요즘 스마트폰 사용하지 않는 청소년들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네, 3살짜리 꼬마들도 능숙하게 스마트폰을 다루는 모습들을 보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셨던 어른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laughs> 네. 네, 많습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스마트폰 기기에 익숙한 우리 학생들에게 이제 스마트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필수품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휴대폰, 이제 스마트폰 가지고 있는 경우 많이 봤는데 굳이 필요할까 그런 생각도 사실 들거든요.
네네. 네, 예. 지난해 이제 교육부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은 초등학교는 49%, 중학교는 85%, 고등학교는 84%의 학생들이 지금 현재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예, 이렇다 보니 이제 늘 휴대하니까 자연스럽게 게임과 SNS에 중독이 되는 현상이 또 나타납니다.
네. 네.
약 20%의 청소년들이 스마트폰에 중독되어 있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게임과 SNS에 중독되는 아이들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환경도 문제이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이 중에서도 스마트폰을 가지지 못한 학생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또 상대적인 박탈감과 또 그들 또래 문화에서 이탈되는 현상도 또 하나의 문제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래서 또 부모님들이 사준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요즘 아이들 보면은 게임도 정말 많이 하고요.
네네. 네.
또 손에서 휴대폰이 없어지면은 너무 불안해하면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 참 스마트폰에 완전 중독되어 있다 이런 말이 좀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죠. 어린아이들도 이제 폰으로 게임을 계속하고 초등학생들부터 중고생들은 친구들과의 대화를 거의 카톡으로 주고받습니다.
네. 네네.
친구들 앞에 두고서도 끊임없이 SNS, 스마트폰을 응시하고 엄지손가락을 쉬지 않습니다.
네. 네.
농담 삼아 앞으로 미래 인간은 이제 고개를 들지 못하는 아래만 쳐다보는 인간으로 진화될 것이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아. 네.
스마트폰이 문명의 이기로서 긍정적인 영향도 많지만 적어도 이어폰으로 귀를 막고 친구나 가족들 가족들을 앞에 두고서 아니면 같이 식사를 하면서도 작은 LCD 창에 시선을 떼지 못하는 이런 지금의 모습은 그대로 방치되어서는 안 되지 싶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더구나 우리 청소년들이 이때부터 이것이 습관화되고 중독이 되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되겠죠.
네, 사실 아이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보면은요, 이 스마트폰이나 이 게임에 빠진 아이들 보면 정말 답답하고 정말 속상하거든요.
예. 네, 예, 그렇죠.
대표님, 아이들 이런 스마트폰 중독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우선 좀 가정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부모부터 스마트폰이나 이제 TV만 쳐다보는 현재의 모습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집에서도 사실 엄마 아빠도 요즘에는 카톡으로 대화를 한다지 않습니까?
네.
보지도 않고.
예.
또한 아이들에게 스스로 이제 스마트폰 사용과 게임에 대한 규칙을 정할 수 있게 하고 또 힘들지만 그 규칙을 지키게 만들어주는 것이 생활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음. 네.
또한 이제 학교에서도 이젠 정말 유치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스마트폰의 사용 방법이나 예절 이런 등을 정규 과목으로 아예 편성을 해서 가르치고 토론하고 또 실제로 아이들이 스스로 규칙을 만들고 지키는 환경을 계속 지속적으로 조성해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말씀 듣고 보니까 정말 그러네요. 사실 가정에서도 어른들이 오히려 휴대폰 들고 하루 종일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 어릴 때부터 정말 학교에서 교육을 시키는 것이 정말 절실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요즘 학교에서는 스마트폰 사용하지 못하게 하지 않나요? 그게 학교마다 다릅니까?
네, 최근 학생들이 스마트폰 사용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학교 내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게 수업 시간이나 자율학습 시간에 스마트폰 때문에 선생님들의 불만이 커지고 학생들의 스마트폰을 강제로 압수하는 과정에서 교사와 학생 간의 감정 싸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현재 중학교의 한 80%, 초등학교, 고등학교는 약 한 60% 이상의 학교에서 휴대폰을 아침에 동시에 수거해서 보관했다가 일과가 끝나면 돌려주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네, 전체 학교가 다 진행을 하는 건 아니군요.
예, 예.
예, 아침에 이제 학교 가면은 스마트폰을 학생들에서 수거를 해서 수업이 끝나면 다시 돌려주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laughs> 생각해 보니까 참 우리 학교 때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좀 씁쓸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그렇죠.
사실 학생들이 선생님 말씀을 잘 안 들을 것 같기도 한데 어떨까요?
어쩔 수 없이 이제 고육지책으로 스마트폰을 수거는 하지만 그것이 또 다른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네.
몰래 이제 폰을 내지 않고 숨기는 학생들도 있고, 그거야 이제 들키면 벌점이나 교칙에 정해진 벌을 받으면 되는데, 이제 더 큰 문제는 또 스마트폰이 워낙 요즘 고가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그 폰을 날마다 수거해서 관리하는 것도 학교나 선생님으로서는 또 큰 일의 한 부분이 되는 겁니다.
음. 아, 부담이 되겠다. 그쵸?
예, 분실하거나 또 파손했을 경우에 책임 소재도 불분명하고요.
예. 네.
문제가 좀 있죠.
그러네요. 그 학교 현장에서 스마트폰이 좀 한편으로는 정말 뜨거운 감자 같기도 하고 좀 뭐 쓰임이 없는 것 같기도 하지만 사실 버리기는 아까운 물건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 싶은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예. 예. 그렇죠. 예, 스마트폰은 뭐 현대인들에게 이제 앞으로 생활의 일부이고 하나의 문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교육 현장에서는 스마트폰은 규제의 대상이 되어 있는 것이 현실이죠.
음.
그러나 어떤 학교처럼 아예 스마트폰을 학내에 반입을 금지시키는 규칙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해서 학교와 학생이라는 이유로 무조건 금지하거나 제한하는 것이 옳은 방법인가라는 것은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너희들은 학생이니까 일반적인 금지, 제한 이런 방식이 아니라 스마트폰 예절에 대한 교육, 사용에 대한 교육, 학생들 간의 토론, 학생들 뭐 교사 간의 대화, 또 학생들 스스로 문제의식을 갖고 규칙을 자율적으로 만들어서 자신들만의 학교 문화를 만들어 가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마트폰이 없는 현재와 미래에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는데 청소년기라고 해서 아이들에게 쓰지 말라고 무조건 꽁꽁 묶어두는 것이 최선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최근에 몇 년 사이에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되면서 준비가 좀 미흡한 측면도 있는데요. 학교 현장에서도 학생들의 현명한 그 스마트폰 문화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학생들 스스로도 좀 자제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청소년들의 눈높이로 우리 사회의 다양한 문제들을 살펴보는 이혁의 필통통신이었습니다.